필요한 재료는요, 가지, 파, 마늘, 고추, 양파 요 정도 넣어줄게요. 가지나물 바로 시작할게요. 우선 가지는 꼭지를 끝에 꼭지를 이 꼭지를 따주시고요. 따줄 거예요. 사 등분 해서 쪼개줄 거예요. 자, 이렇게. 이거는 가지가 큰 가지가 아니라서 굵, 굵지 않아서 사 등분만 할 거고요. 조금 굵은 가지는 한 육 등분 정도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이 상태로 쪄서 찢기도 하지만 잘랐으면 먹기 좋은 크기 한 오, 육 센티미터 정도, 이 정도 크기로 잘라줄게요. 이렇게 썰은 가지를 넓은 데다가 담아서 소금에 절여줄 거예요. 소금, 소금 한 스푼 정도. 가지에 수분이 워낙 많이 나와서 소금을 절여서 수분을 좀 빼주고 볶을 거예요. 이렇게 해서 가지가 절여지는 동안 다른 야채를 손질할게요. 우선 양파 사분의 일 개, 파, 고추, 마늘. 끝! 가지를 십 분 정도 소금에 절였고요. 이 절인 가지를 물을 한번 짜주세요, 손으로. 그러면 물이 엄청 많이 나와요. 물기를 한번 짜줬습니다. 불 켜고 들기름, 들기름 두 스푼. 아, 고소한 냄새. 가지 넣어주고 썰어놨던 양파, 마늘, 고추, 대파.
요거는 남겼다가 이따가 나중에 조금 더 넣어줄게요. 그리고 간은 국간장, 국간장 하나, 물엿 하나, 그리고 고춧가루, 고춧가루 한 스푼. 이렇게 놓고 중불로 이렇게 뚜껑을 닫고 오 분, 오 분만 기다려주세요. 오 분만 천천히. 오케이, 오 분. 오 분 정도 이렇게 뚜껑을 닫고 익히면은 가지가 아주 부들부들하게 다 익었어요. 불을 한번 좀 세게 해서 이 양념들을 가지에 스며들게 딱 한번 볶아줄 거예요. 음, 간도 딱 됐다. 센 불로 볶아주면서 마지막에 고추랑 파 남겨놨던 거 넣어주세요. 가지나물을 이렇게 소금에 한번 절이고서 물기를 짜고 하셔야 물이 생기지 않고 약간 이렇게 쫀득쫀득한 가지나물을 만드실 수 있어요. 그러면 가지나물 맛있게 드세요.